여러분, 지혜사랑입니데이데이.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오늘은 하객룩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제 패션 룩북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가 이제 결혼 적령기 <laughs> 약간 느낌 라서 결혼식이 요즘 살짝 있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눈물이 왜 <laughs> 흐르는 거지? 결혼 적령기 얘기하는데 눈물이 왜 흐르는 거야? 그래서 결혼식이 요즘 많이 있는데 결혼식에 이제 우리가 뭘 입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하객룩 아이디어를 공유하면 어떨까? 또 약간의 이제 힌트 좀 쌉싸빠리 얻어서 이제 예쁘고 so 아름답게. 눈물이 자꾸 흘러요. 결혼식 얘기해서 왜 눈물이 흐르는 거지? 나 정말 모르겠다. 여러분, 근데 진짜 눈물 왜 나는 거예요? 눈물샘이 고장났나 봐.
Hey, this is 지혜사랑 video.
여러분, 퍼스트는 이렇게 제가 이런 원피스, 베이지 톤의 원피스를 입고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런 네이비색 그냥 니트 가디건이거든요. 이거 그냥 정말 기본 형태의 네이비색 니트 가디건 이런 거는 하나씩 다들 있으시잖아. 이런 거를 이 위에 이렇게 싹 레이어드를 해주면 뭔가 좀 더 너무 추워 보이지도 않고, 지금 좀 겨울이니까 이 원피스만 좀 안에 입기에는 사실 추워요, 여러분. 네이비 지금 가디건 하나 싹 걸쳤는데 느낌이 벌써 다른 느낌이 오시죠? 자, 되게 아까 이 베이지 톤의 원피스만 입으면 살짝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네이비로 살짝 눌러줌으로써 뭔가 좀 더 완성된 느낌이고, 허리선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허리선이 여기가 약간 이렇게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 밑에서부터 약간 살짝 퍼지는 느낌으로 돼 있는데 요 가디건도 마찬가지예요. 가디건이 여러분 이렇게 퉁 떨어지는 일자 가디건이면은 또 안 어울릴 수 있는데 여기가 또 허리선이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게 더 잘 어울리는 조합으로 되는 거죠. 항상 킥은 여러분 밑에는 살짝 뚫어놔줘야 돼. 뭔가 답답해 보이지가 않고, 만약에 다 잠그면 여러분, 다 잠궈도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다 잠그면은 살짝 다리의 비율이 짧아 보일 수 있어. 왜냐? 내 골반이 거의 여기에 있다라는 그런 팁을 주셔야 다리가 길어 보이는데, 이거는 항시 두 버튼 or 3 버튼 정도는 열어줘야 센스 있는 레이어드 룩으로 된다. 자, 여러분 두 번째 코디입니다. 두 번째 코디는 약간 정석 같은 느낌이죠, 여러분. 블루 셔츠에 블랙 스커트. 저의 사실 오늘의 제가 이제 코디하는 중에 제 one pick은 이 코디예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결혼식이 저번 주에 있었는데 요거에다가 롱스커트를 입지 않고 그날은 제가 짧은 미니스커트에 검은색 스타킹에 로퍼를 신고 그렇게 실제로 결혼식을 다녀왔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는 이제 브이로그에서 확인해주세요. 옷장 속에 여러분들 블루 셔츠 다 하나씩은 있으신 거 맞죠? 블랙 스커트도 하나씩은 갖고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정석과 같은 요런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 저는 오늘 액세서리를 바꾸지 않고 계속 똑같이 갈 건데요. 이렇게 진주 목걸이로 좀 결혼식에는 왠지 진주 목걸이가 펄 왠지 잘 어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진주 목걸이에 조금 요 포인트를 준 듯한 느낌. 그리고 저 항상 이 시그니처, 저의 시계, 요 딱 시계와 진주 목걸이로만 딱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액세서리는 계속 갈 거거든요, 여러분. 롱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뭐 부담스럽지 않고 불편함이 없어요. 요렇게 입고 가시면 이제 뷔페, 이제 점심 뷔페 좀 와구와구 드실 수 있고, 육회 and 이제 김밥 그리고 그 잡채 요 3종 세트 있죠? 한식 뷔페 3종 세트 그거 이제 와구와구 드실 수가 있으세요. 블랙 코트 입으면 재미가 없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블랙 코트를 입으면 그래 뭐 우리가 생각하는 룩 이럴 수 있는데 약간 요런 카멜색을 덧대주면은 조금 더 뭔가 센스 있는 그런 룩으로 완성이 될 수 있어요. 요거는 카멜색 완전 롱코트예요, 롱코트. 근데 그냥 뚝 떨어지는 일자 라인의 롱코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제가 매칭을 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냥 이렇게 만약에 <laughs> 나는 오늘 결혼식도 결혼식인데 하객으로서 하객의 주인공이 되겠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쪽 손을 넣지 마세요. 한쪽 팔을 빼주시면은 <laughs> 약간 주인공 회장님처럼 아니면 회장님의 사모님처럼 이제 결혼식에 혼자 이렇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민폐하객 싫다, 나는 가서 이제 친구의 축하가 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은 두 쪽 팔 넣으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그냥 뭔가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세련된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완성을 해서 이제 하객룩으로 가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사실 이 블루 셔츠는요, 여러분, 이게 two-way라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 싫으시다 하시면은 여러분 여기 여분의 요 단추가 있습니다. 이 단추를 여기랑 연결을 시키면요, 또 다른 셔츠 느낌이 되거든요. 새로운 셔츠의 느낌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다 여민 거랑 이거를 뗀 거랑 되게 느낌이 달라. 자, 여러분, 짜잔! 3번 착장입니다, 여러분. 완전 네이비로 맞춰봤어요. 그래서 네이비 요거는 살짝 울 자켓 같은 건데 살짝 트위드 느낌도 나지만 요 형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런 자켓에 한 7년 전에 요거 구매해서 그때 엄청 자주 입었었는데 그때 7년 전에 비해 제가 살이 많이 쪘나봐요. 예, 허벅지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그때는 분명히 허벅지가 남았었거든요. 왜 이렇게 끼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거는 뭐 추억으로 남겨둘게요. 세 번째 룩은 살짝 통일된 느낌을 주는 그런 약간 시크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요거를 무심하게 저는 지금 그냥 흰 티셔츠 안에다 입었는데 이 안에다가 화이트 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얇은 니트 같은 걸 입으셔서 레이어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위에 자켓과 이 팬츠의 톤을 완벽히 맞췄다는 거. 그래서 뭔가 한 룩인 것처럼 보이게끔 이게 수트는 아니지만 갖고 있는 두 가지 아이템을 믹싱을 해가지고 한 수트처럼 보이게 하는 느낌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뭔가 되게 한 착장으로서 통일감 있는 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입는 거를 또 추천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아까 입었던 베이지색 코트를 한번 위에다 입어볼게요. 왜냐면 이 울 자켓 자체로는 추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되게 추운 날이다 하시면은 이렇게 또 카멜색 코트를 이 위에 레이어드해도 되게 멋스럽죠, 여러분. 이렇게 레이어드해도 안에 이게 자켓이지만 자켓 위에 또 자켓을 입는다고 해서 되게 과할 것 같지만 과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언니들도 한 룩으로 수트 느낌으로 한번 입고 이제 하객룩으로 멋지게 가셔라 라는 느낌으로 세 번째 착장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블루 셔츠 보여드렸었잖아요. 완전 화이트한 그런 레몬 컬러도 아니고 완전 화이트 셔츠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밝은 셔츠는 입고 갈 수 있어요. 뭐 이 정도가 민폐라고 하면은 진짜 뭐 그거는 뭐 입고 갈 수 있는 옷이 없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요 정도의 요런 약간 크림 레몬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의 색깔 셔츠인데 그레이 스커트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어쩔 수 없어. 이 카멜 코트가 또 나오는데 정말 이 코트 후뚜루 마뚜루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가 사실 요렇게 요 카멜 컬러 얹어주시면 요걸로 그냥 바로 하객룩 완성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딱 어울리잖아. 이 레몬 컬러와 이 그레이 톤과 이 카멜 톤과 바로 이제 결혼식 착장 완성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지금 그레이 톤의 스커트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 같은 그레이 톤 아니에요. 이건 되게 밝은 그레이 톤이잖아요, 여러분. 한번 진 그레이에다가 밝은 그레이 자켓을 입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또 살짝쿵 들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약간 아빠 자켓 스타일이거든요. 되게 벙벙한 느낌의 아빠 자켓 스타일이라서 좀 멋스럽고 나는 좀 오늘 약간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가고 싶다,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아예 요런 밝은색 그레이 자켓에 요런 톤으로 매치하셔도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제 키가 160인데 이게 엉덩이 밑에까지 오는 자켓의 길이감이거든요. 저는 지금 롱스커트를 매치했지만 아예 나는 좀 비율이 좀 짧아 보일까봐 걱정이 되신다 하면은 이 자켓의 이 길이감과 함께 끝나는 미니스커트를 한번 같이 매치해보시면 이렇게 만약에 이걸 이렇게 걷었어요. 걷고 요렇게 스커트 기장이 이 자켓과 같이 끝난다 하면은 이게 또 되게 딱 비율이 딱 맞아서 키가 엄청 커 보이고 갑자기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 막간을 이용해서 치마를 걷는 이런 열정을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요렇게 매치를 하시면 우리 키장녀분들도 키장녀 코디 어렵지 않습니다. 요렇게 자켓에 스커트 기장감을 맞추시면 긴 자켓도 예쁘게 매치를 하실 수 있다. 여기다가 제가 이 셔츠 컬러만 한번 바꿔서 입어볼게요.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입었던 그 자켓 있잖아요, 여러분. 그 자켓을 한번 입어볼게요. 레몬색 셔츠에 매치한 거랑은 또 다르죠, 여러분. 요거는 또 약간 뭔가 좀 더 약간 차분하면서 약간 감성 있어지는 그런 룩이 갑자기 완성이 돼요. 요 같은 톤의 그레이 톤이고 요것도 같은 그레이고 요런 느낌이 셋 다 약간 tone on tone 느낌으로 버무려지는 약간 김장스트로 버무려지기 때문에 요게 좀 더 통일감 있게 확실히 매칭은 되긴 되네요, 여러분. 요 셔츠에 요 그레이 치마를 입었다. 근데 나는 집에 블랙 코트밖에 없다 하시면 블랙 코트는 누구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나 사실 매칭이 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으로 입으시면 차분하게 완성형 느낌의 코디가 된다. 아까 사실 그 그레이 자켓은 조금 약간 조금 허들이 있는 자켓이에요. 이게 완전히 완전 베이직하게 나온 자켓이 아니라 약간 힙한 스트로 나온 자켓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롱한 코트, 롱 블랙 코트에 매치하시면은 그냥 무난하면서도 베이직하면서 심플하게 그렇게 가실 수 있다. 마지막 룩입니다. 타란. 이 정도면 어깨 탈골 아니냐? 여러분 마지막 룩인데 결혼식에서는 화이트 톤의 의류를 사실 피해야 되는 건 맞잖아요. 맞긴 한데 그 팬츠 같은 경우는 화이트 팬츠 정도는 입어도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결혼식에서 많이 그런 게 없어져가지고 요즘 뭐 청바지도 입고 뭐 그렇게 간다고는 하는데 저는 일단 되게 TPO를 따지는 걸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결혼식에 누가 청바지를 입고 온다 그러면은 저는 그 사람이랑 이제 말 안 섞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포멀하게 입는 게 약간 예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뭔가 그런 예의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더 착장을 짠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언니들이 예의 있고 그리고 매너 있고 그리고 예쁘고 우아하고 차분하고 아름답게 결혼식을 즐기길 원하기 때문에 뭔가 너무 편한 느낌의 그런 하객룩은 준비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요게 요렇게 카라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쇄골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그냥 가디건을 입었을 때 조금 답답해 보이는 걸 최소화하고 여기를 좀 목을 약간 드러내줬기 때문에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살짝 가미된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가 있거든요. 목걸이 요 정도 길이감의 목걸이 되는 진주 목걸이를 하는 걸 가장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요 느낌이 저는 지금 너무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심플한데 뭔가 아, 저 사람 되게 멋을 안 부렸는데 뭔가 저 사람 자체로 되게 빛이 난다, 저 사람 자체로 되게 멋스럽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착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의 룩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뭔가 이렇게 형태라든가 약간 컬러라든가 약간 그런 진주 목걸이의 유무 이런 걸로 뭔가 멋을 한 끗 차이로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느낌으로 준비해본 마지막 룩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입으면 엄청 멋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 블랙 가디건에 블랙 팬츠까지 입었다고 생각해봐요. 아니면 블랙 스커트를 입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너무 까마귀스럽고 너무 내가 하객으로 왔는지 안 왔는지 내가 축하를 하는지 축하 안 하는지 알 수가 없으세요, 여러분. 조금 화이트 팬츠를 살짝 여기 컬러를 살짝 넣어주면서 뭔가 나 왔어요, 나 멋있는 여자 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딩동 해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정말 어떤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블랙 코트랑 카멜 코트 돌려입기 컨텐츠를 준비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매치하시면 또 다른 코디, 이 카멜 코트 하나로 또 다른 코디가 완성이 되죠, 여러분. 총 6가지 착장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다음 주라든가 이제 주말에 또 결혼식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저의 이제 하객룩 아이디어에서 조금이나마 팁을 얻으셔서 굉장히 멋스럽고 우리 자기님들이 하객 중에는 가장 빛나고 예쁠지어다 라는 느낌으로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 또 결혼식장에서 어떤 인연이 나올지 모른다, 어떤 인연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그럼 또 다음에 또 뽀짝뽀짝 재밌는 영상 또 으쌰으쌰 사방팔방 이짝저짝 노력해가지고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리 좀 할게요, 여러분. 또 난장판 났습니다. 예. 안녕.